아, 갈려니 날씨가 또 좋네. 가자고? 충전 안 해도 되나? 아직은 괜찮은데 그 엠알티 탈 때는
아니, 날 기가 막히네.
아, 기가 막히다. 이 지하차도인가 보다. 이렇게 가면은 이 우측이 동만시장이라는데
네. 네.
와, 너무 좋다. 나 그냥 이게 좋은 것 같아. 그냥 그냥 이런 거리 걷는 게 좋은 것 같아.
네. 한적하고.
어. 이렇게 이국적인 거리 걷는 게 너무 좋아.
네.
저런 데가 저런 저 골목 보이지?
근데 오늘 문 닫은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어, 저런 골목이 그냥 시장인가 봐.
그런가 봐요.
여기가 중정기념당인 것 같은데?
오. 어, 저기는 문도 열려있다 보다.
응.
사람들 들어가는 거.
관광버스가 많네.
그러네.
스벅도 있고.
어, 스벅 있다.
스벅 테이크아웃 한잔 할까? 아니네. 이게 뭘까?
어, 뭐야?
아, 지금 어느 대학교 보냈다 이건가 보다.
아.
여기 입장료 없나? 어, 와우.
오.
가족들이 많다잉. 일로 갈까?
왜요?
왜 저 가운데 가야 되거든?
네. 꽃 폈네. 꽃이 폈네요.
오, 오, 엄청난데?
우와. 저 코기 엉덩이 봐.
코기다. 저렇게 탐스럽게 <laughs> 미용을 했어? 뒷모습 미쳤다, 오빠.
단코기, 단코기.
와,
중정기념당을 보고 코기를 보고 더 기뻐해.
와, 코기다.
<laughs>
와,
복슬복슬한 거 보게.
와, 한 번만 만져보고 싶다.
쉬하는 거 보게. <laughs>
코기 안겨있을 때 궁뎅이 한 번만. <laughs>
와, 여기 엄청 크다. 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그 무슨 정시되면은 교대하는 거 볼 수 있다고 한 데가 여기 아니에요?
맞아. 와, 진짜 크다. 풋살장 몇 개 만들 수 있겠는데?
맞아.
하나, 풋살장 두 개 나오겠다.
어, 오랜만에 계단 운동 힘든데?
빡센데? 아, 진짜 커. 진짜 크다.
와, 저 옆에는 뭐예요?
어? 적어도
이게 다 중정기념관이에요?
국가 극장이라는데?
오, 진짜요? 짱 멋진데?
그러니까 그 예술의 전당 같은 거지 않을까? 너 온통 지금 코기할 게 있어.
그거 뭐야? 음.
와, 멋있다.
예쁘다.
알로.
코기 인생사진 찍어주시겠어요?
와, 오기 잘했다.
그쵸? 멋지다.
요즘 코기한테밖에 신경 안 가 있더니
미안해. 음.
우리의 미래다. 머지않은 미래다.
슬퍼. 그래도 행복해 보이셔.
음, 건강해야 돼. 아프지 않아야 돼. 야, 여기 안 왔으면 좀 속상할 뻔했는데.
간만에 이렇게 커다란 데가 있다는 거 우리가 모르고 가버렸어.
와, 여기 투어로도 오나봐. 중정기념당. 이야, 진짜 크다.
좋다, 오빠.
그치?
네.
이 건물이 좀 얘랑 얘랑 좀 살짝 달라, 그치?
그러네요. 아,
해가 좋네.
해가 너무 좋아요.
이게 칠만 평이래.
아, 나한테 증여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온 속세 껴들어.
<laughs> 나 바로 입구에 이제 매표소 만들어. <laughs>
매표소부터 설치해.
바보같이 이거 매표소 안 만들고.
어, 이거 열어놔?
이걸 왜 열어놔? 매표소 바로 설치해서. 오백 원씩 받을 거예요.
오백 원씩만 받으면,
한 명당 오백 원씩만 받아도 여기 돈이면 오백 원이 얼마지?
오백 원이면 뭐 부담스럽지도 않아, 이들 입장에서. 아, 어르신들이었네. 와, 여기, 여기 왔는데도 크네. 근데 화면에 너무 작게 나온다.
그래요?
어. 어, 저분들 뭐 릴스 찍는다.
어, 알겠어요. 근데 대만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친구들은 없네요.
<laughs> 교복 입고?
교복은 안 입어도 되는데 대만 드라마에서 청춘들이 청량해 보이던데.
어. <laughs> 없어, 없어. 드라마, 드라마.
강아지들도 참 한 번 짖도 않고 얌전해요.
진짜 얌전해.
주인 닮나 봐요.
초록이들, 초록이들. 청량한데? 어우, 향수 냄새. 와, 진짜 크다. 어떻게 사람이 건축을 했을까?
누가 혹시 간다고 하면 가품양주랑 여기 추천해줘야겠다.
음. 하와이 같아, 하와이.
헉, 하와이 가보고 싶어요.
안 가봤는데. 하와이 안 가봄.
어, 나 하와이 가보고 싶어요.
하와이 가보자.
우리도 언젠가 미국을,
미국 한번 가봐야지.
미국 땅을 밟아야지. 뭐야? 레고, 레고에 나온 것 같이 생겼다.
어, 진짜. 옛날 서울역 느낌이야. 베트남에 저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건 뭐지? 여기 하나하나 건물이 다 대단해 보이는 건물들인데?
멋져요. 하도 비어서 하나도 안 찝찝한 그 갖고 싶어요.
맞아. 우리 베트남 우기 아니었어? 여름이잖아.
여름이었고.
비가 많이 왔죠?
맞지?
비가 많이 왔어.
거기서도 이제 뭔가 맑은 날 보기가 쉽지 않았잖아, 우리. 맑으면 또 엄청 덥고.
맑으면 덥고 더운데 또 쨍해서 기분은 좋고.
맞아. 근데 또 이제 또 비 왔으면 좋겠고.
비 왔으면 좋겠고. 비 오면 또 좀 맑은 날도 보고 싶고.
비 오는 대로 좋아. 맞아. 사람 참 이렇게 간사하다고.
진짜요.
간사한 게 디폴트야.
진짜요.
엔티, 엔티유? National Taipei, Taipei University. 맞지? 건너서 이 안으로, 이 공원으로 해서 가야 돼. 왜냐면 이 공원이 좋거든요.
어! 짐 들고 순간이동하고 싶다.
멋지죠?
멋져요.
저게 박물관인 것 같은데? 어, 어, 잘하시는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당황스러웠어요. 너무 잘하시는데.
저렇게 부끄럽게 하실 실력이 아닌데?
아니 거기 가셔야겠다. 그, 그 청년들 노래하던 자리 뺏으실 수 있겠는데?
아, 거리 봐. 너무 좋다. 좋아요.
아, 한국 가면 춥잖아요.
추운 거 싫어.
나 여기 좀 더 이따 갈게요.
나도 싫어.
추운 게 싫어서 그래. 한국이 싫은 게 아니야.
<laughs>
여기 더 할 것도 없는데 그냥 따뜻하게 입고 싶어.
맞아. 요 정도가 딱 좋은데. 진짜 딱 좋은 날씨인데 이게.
오늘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지우펀 갈 때도 날씨가 괜찮아가지고 다행이야.
수업은 좋았는데요.
지우펀 좋더라.
그죠?
어, 안 가봤으면 좀, 어, 우리 타이페이 만족스러운 여행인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laughs> 우리 다 좋다는 얘기밖에 안 하잖아.
우리 그리고 뭔가 부족함이 없어.
어,
할 것도 다 하고.
맞아.
근데 먹, 먹는 것 때문이에요. 먹는 것 때문에.
먹는 게 좀 조금 아쉬워.
솔직히 여기서 제일 맛있게 먹은 게 버블티라는 거 좀 그렇지 않아요?
어, 버블티랑 아종면선.
어? 아니면서?
어제 진짜 맛있었어.
제가 진짜 꿀맛이더라고요. 버블티, 아종면선, 소세지.
맞아. 소세지 진짜 맛있었는데. 이 스타벅스 건물 멋있다.
그러게요.
아, 길 진짜 너무 좋다. 그리고 김치찜 한번 먹고 싶고요.
김치찜?
네.
<laughs>
그리고 한국에서 피자도 시켜 먹을 거예요.
어, 진짜 맛있겠다. 아, 거리가 한산해서 좋네.
<laughs> 어, 의외로 문 닫은 걸 좋아하네.
어, 난 좀 한산한 거 좋아. 포스트 아포칼립스 좋아해.
포스트 아포칼립스 좋아. 그러니까 한산 정도가 아니잖아요. 폐허잖아요, 폐허. <laughs>
조금 그런 느낌 좋아해. 조심해. 좀 스쿠터가 많네.
주차도 엄청 깔끔하게 해놓으시고. 우리나라도 저런 거 좀 배워야 되는데.
배워야 돼. 망고빙수? 한번 먹어볼까?
망고빙수 먹어야 되는데. 밥 먹고 망수, 망고빙수 먹자고요.
먹어볼까? 그래. <laughs> 나 바로 먹을 생각했어. <laughs> 뭐야? 여기야?
들어가도 되는 건가? 우리한테 차, 너무 무관심한데? 계산하고 들어가는 건가? Thank you.
여기야. 음. 소스가 두 개던데?
왜 걔가 신 쓰여져 있는 거 보니까 매운 건가?
어, 신이 써있어? 어. 치즈 폭탄이야. 어, 치즈탕인데 이거 그냥? 개느끼해. 뭐야? 히레였나?
네. 배부르게 먹다 오빠.
삼백? 만 이천 원이네.
우리 밥이 딱 이만 원이었어요.
어. 신푸탕. 삼십 푸탕.
바람이 오빠 안 추워요?
음, 좀 쌀쌀해. 음, 몇 시쯤 가야 적당할까? 출발해.
어, 멋있다. 멋있다. 어, 뭐 대단한 거 짓는 것 같은데? 그치? 어, 너무 깨끗해. 다이소도 있고. 와, 여기 뭔가 이 건물에 들어가면 탈출하기 힘들 것 같이 생겼는데? 아, 바람의 도시구만. 저 엠알티 메인역이다, 저게.
진짜요? 짱 크네?
어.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
여기 진짜 크네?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
블루인간.
이, 이 호선만 타고 다니는 거.
<laughs>
오늘부터는 날이 좋으니까 그게 부럽다, 오빠.
그럼.
이분들 날 좋을 때.
근데 가까웠나? 스벅이?
그럼
아메리카노.
너무 귀여워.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네. 중샤오 신샹. 바이다 바이. 아쉬워.
하루만 있고 싶어.
날씨 좋을 때 좀 더 있고 싶다.
저도요.
영상을 봐야 내가 알겠어. 그 첫째 날, 둘째 날 기억이 별로 없어.
뭘요? 첫째 날 우리 뭐 했지? 첫째 날? 첫째 날?
첫째 날 와서 뭐 했어, 저녁에?
첫째 날? 첫째 날 와서 첫째 날?
심원 갔나? 저기 밤에?
심원 가서 그거 먹었나? 곱창국수?
그게 처음이야?
그게 첫째 날인가? 아, 여기 편하다. 근데 여기 앉아있는 이유가 있었네. 저 큰 캐리어를 들고 우리 어떻게 가는 거야?
한국까지 가야 돼.
구리까지 가야지. 왔는데. 여기가 참 좋았어.
이 나왔을 때 느낌이 좋아.
다른 길로 오길 잘했다.
음.
멈추고 먹고 들어와 보고.
진짜 크다, 근데.
<laughs> 빨리 집 가고 싶, 집 가서 편히 쉬고 싶어. 집 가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와. 어.
너도 갈까?
좀만 살까? 어, 공항 크구만. 음, 안 작네.
이런 대기도 좁지만
음. 아, 여기서 마카오 가는 거 얼마 안 비쌀 거 아니야, 또.
별로 안 비쌀 것 같아.
어. 우리 다음에 꼭 그렇게 여행하자.
좋아요.